봄맞이 대청소! 도비도비 맨션 식구들 다들 모여주세요.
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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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아. 자, 창밖을 보세요. 새소리가 들리고 꽃들도 만발하고 여기저기 봄이 왔어요, 그쵸? 그런데 오직 우리 맨션만 칙칙한 겨울 분위기인 것 다들 아시나 모르겠네.
어, 어, 춥냐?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않아? 주리, 넌 항상 그게 문제야. 이 정도면 깨끗하다니. 치, 이 먼지, 이 쾌쾌한 냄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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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놓고도 우리가 봄이 왔다고 좋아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 우리 도비도비 맨션 대청소를 실시하려고 해요.
대청소!
그래, 대청소. 우선 각자의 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합시다. 내 방이야 늘 깔끔하고 예쁘니까 별로 치울 게 없긴 하지만 음, 그래도 뒤져보면 어딘가 조금은 치울 구석이 있겠지? 그리고 너희들! 대충 엉성하게 치울 생각이라면 no! 내가 모조리 샅샅이 검사할 테니까 제대로 하도록 해. 알았지?
아, 근데 나는 방이 없는데.
응? 찰랑이 너는 아무 곳에서나 사니까 그럼 아무 곳을 청소하도록 해.
아무 곳?
그래, 아무 곳.
음, 그게 어딘데?
어, 이 거실이랑 복도랑 벽이랑 그 밖에 모든 곳.
음, 역시 도깨비들 중에서 가장 힘셀 거. 가장 남자다운 깨비들의 행동대장 물도깨비 찰랑이답게 막중한 임무가 주어지는군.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각자 맡은 바 최선을 다해주기 바래.
<laughs>
나는 상관없겠지. 내 방엔 아무것도 없단다.
음, 어, 음, 할아버지는 청소하는데 방해되지 않게 아무 곳에서나 주무시지만 말아주세요.
아,
그럼 해산, 청소 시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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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저쪽으로 치울까? 아니, 저걸 이쪽으로? 어, 얘는 햇빛을 많이 받아야 하니까 여기 둬야 하고, 어, 쟤는 수분이 많이 필요하니까 저기 둬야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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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어, 어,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우리 도비도비 맨션은 내가 없으면 도무지 되는 일이 없어.
어, 도도, 어,
비켜봐! 음. 우선 이 나무들을 키 순서대로 정리해.
키 순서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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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이렇게?
음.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반대로.
반대로? 아휴, 이렇게?
음. 아니, 아니, 이것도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단조로워. 큰 것과 작은 것을 하나씩 섞어봐.
알았어. 자, 자, 음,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아니, 반대로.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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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니?
음흠, 흠. 음흠, 흠. 힛. 얘를 앞으로, 쟤를 옆으로, 쟤는 앞으로, 쟤를 반대로.
아휴, 이제 되지 않았을까?
후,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 정도로 해두자.
어, 어, 힘들어.
음, 랄랄랄랄랄라. 어? 어? 어머나 세상에! 찰랑아! 찰랑아!
나 불렀니, 도도?
찰랑아, 이게 다 뭐니?
어, 자, 내가 안 그랬는데.
네가 치우기로 했던 곳이 어디였더라?
음, 거실이랑 복도랑 벽이랑 어, 그 밖에 모든 곳들이었나?
그래, 보라고. 이 거실이랑 복도랑 벽이랑 청소를 하랬더니 더 엉망진창을 만들었잖아.
음, 역시 이 사건은 도깨비들 중에서 가장 힘세고 가장 남자다운 도깨비들의 행동대장 물도깨비 찰랑이가 해결해야 할 문제로군. 이 발자국은 말이지.
야호! <laughs> 랄랄랄라라.
헤헤헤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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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 이건 바로 요미의 발자국이었어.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응, 랄랄랄라라. 아휴, 노느라 바빠 죽겠는 이 요미님을 붙잡는 게 대체 누구야? 흥! 나 도비도비 맨션 최고의 미녀 도도라고. 도도. 아, 도비도비 맨션 공주병 환자 도도씨. 뭐? <laughs> 이 발자국들을 좀 봐. 이게 누구 거 같으니? 글쎄, 대체 누구 짓일까? 요미 네 발자국이잖아. 허, 그럴 리가! 어, 이거 보라고, 내 발자국이 아니잖아. 이를 어쩌나, 그쪽 발자국도 아니네. 랄랄랄라라. 랄랄랄랄라라. 야! 도도는 공주님인데 못생겼다네.
요미 거기서!
내 발자국 아니지.
아무래도 이 발자국은 요미 게 아닌 것 같다. 그치?
이것 봐, 요미 발자국 맞잖아. 내 발자국 아니지, 내 발자국 아니지.
거봐, 요미가 아니래잖아.
됐어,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찰랑이 넌 복도 청소나 깔끔히 해놔.
음, 그건 걱정하지 마. 도깨비들 중에서 가장 힘세고 가장 남자다운 깨비들의 행동대장 물도깨비 찰랑이가 말끔하게 해결해 놓을게. 자, <laughs> 깨끗하게 치우자. <laughs> 뚜뚜뚜뚜뚜. 여기도.
<laughs> 좋아, 청소 끝. 아주 깔끔하게 정리됐군.
어? 조리 넌 왜 청소 안 해?
어, 어, 청소 다 한 거야.
어, 이게? 쓰레기 더미가 가득한데도?
뭐? 쓰레기 더미라니! 얘들은 모두 다 내 보물이라고!
세상에! 아, 보물이 대체 어디 있다고 그래? 이것도 쓸모없는 물건이고 이것도 쓸모없는 물건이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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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응?
<laughs>
야야야야!
어?
여기 있는 것들은 겨우 이백 년밖에 안 된 물건이라고.
어우, 정말 이 방에는 낡고 오래되고 쓸모없는 물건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것뿐이라고.
무슨 소리? 나름대로 깔끔하고 일목요연하게 정리했다고 잡아! 저쪽은 약간 오래된 것들, 이쪽은 살짝 오래된 것들, 그리고 이쪽은 아주 오래된 것들. 어때? 완벽하지?
그래, 약간 오래된 쓰레기들, 살짝 오래된 쓰레기들, 아주 오래된 쓰레기들 속에서 청소가 잘도 되겠다.
어,
다 집어치우고 버려. 쓸모없는 물건들부터 몽땅 버려.
어,
그래야 새 물건을 모으지.
어, 있는 거에 또 모으면?
안 돼! 집착을 버려. 봄답게 깔끔히 청소하는 거야. 이 방 때문에 우리 도비도비 맨션이 지저분해 보이는 거라고.
어, 어,
조금 있다가 내가 다시 와볼 거야. 그때까지 쓰레기가 그대로 있다면 조리, 넌 우리 도비도비 맨션의 쾌적한 환경을 방해하는 도깨비로 고발하고 영원히 추방해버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 영원히 추방해버릴 테니 그리 알라고!
아, 아, 아이고, 왜 그래, 너무하다. 그래, 봄도 되었으니 나도 쓸데없는 미련은 버리고 새 출발하는 거야. 필요 없는 물건들을 과감히 버리자고. 그래, 응? 맞아, 이것부터. 아니 아니야, 가만. 그래도 이건 오백 년밖에 안 된 거니까 좀 더 두고, 대신 이거! 하하, 이건 사백 년 된 물건이니까 버려도 괜찮겠지? 하지만 웅이 할머니가 이 그릇 하나로 국밥집을 시작해서 망해가는 집안을 다 일으키시고 나를 이 국밥 그릇에 턱 걸쳐놓고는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옛날 얘기를 날이면 날마다, 달이면 달마다. <laughs> 아무래도 얘는 버리면 안 되겠다. 다른 거, 다른 걸 버리자. 음, 버릴까, 버릴까, 버릴까.
랄랄랄라, 조리 뭐해?
어, 방 청소하는 중이야.
청소? 음, 어딜 청소했는데?
버릴 거 정리했지.
응. 버릴 게 이거야?
응, 그것도 얼마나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인데.
아휴, 넌 오늘 방 청소하긴 틀렸다.
뭐?
조금 이따 다시 와볼 거야. 그때까지 쓰레기가 그대로 있다면 조리 널 도비도비 맨션의 쾌적한 환경을 방해하는 도깨비를 고발하고 영원히 추방해버릴 테니 그리 알라고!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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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나 방 청소해야 된단 말이야. 어, 어,
그러려면 <laughs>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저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어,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 그것도 안 되고, 안 된단 말이야.
요미 도와줘.
응?
그래, 이런 결정에 나보다 네가 더 나을지도 몰라. 나처럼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에게 이런 결정은 너무 어려워.
어, 알았어, 조리. 걱정 마. 내가 다 치워줄게.
정말?
그럼 정말이지. 이까짓 거야. 식은 죽 먹기라고.
고맙다, 요미. 뒷일을 부탁할게.
<laughs> 응?
<laughs>
이것도 버릴까? 저것도 버릴까? 이것도 버릴까? 저것도 버릴까? <laughs> 뭐야, 이렇게 쉬운걸.
조리야, 조리야, 혹시 안 쓰는 물 뿌리개 있어?
<laughs> 조리 나갔는데?
어, 방 청소 안 하고?
음, 나한테 뒷일을 부탁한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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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둥아, 둥아, 이것 봐! <laughs>
음, 음, 음,
짜잔! 잘 어울리지? <laughs>
음, 어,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뭐야, 어울린다는 거야, 안 어울린다는 거야? 둥아, 넌 내가 아직도 요미로 보이니? 내가 아직도 요미로 보여? 참한 아가씨처럼 보이지?
음, 아, 그래, 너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나한테 정말 잘 어울리지. <laughs> 좋았어. 애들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아휴, 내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저렇게 귀여운 요미한테. 음, 그치만 조금 무서웠어.
늘 나만 바쁘다니까. 청소한다고 한 둥이도 어디로 가버리고, 찰랑이도 복도 청소하다 사라져버리고, 나 혼자만 열심히 하면 뭐해? 치, 도대체 청소할 생각들이 있기는 한 거야?
어, 어, 아, 아이고, 어, 도도냐?
음. 할아버지, 또 아무 데서나 주무셨어요?
아, 원래 도깨비라는 게 마음 편한 곳에서 살고 자고 그렇게 사는 거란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할아버지는 우리 도비도비 맨션의 제일 어른이신데 아무 데서나 주무셔서 저희가 발로 차고 그러면 되겠어요? 참나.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대청소하는 날이니까 할아버지 방에 가서 주무시든가, 아니면 어디 공기 좋은 곳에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오시든가. 적어도 적어도 저희들 청소에 방해는 안 되게 해주셔야죠.
어, 어, 참나. 아, 바람처럼 구름처럼 사는 게 도깨비건만. 예, 알아, 알아서 해. 내 잠시 나가서 쉬고 돌아오마. 아이고, 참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방은 다 치우신 거죠?
어? 아, 내 방엔 아무것도 없는 거 알잖니. 살림도 하나 없고 먼지도 하나 없다. 걱정하지 말거라.
하긴 도장군 할아버지 방엔 원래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하!
아, 도도 안녕.
아, 안녕 미남아.
어, 오늘 무슨 일 있어? 집이 아주 깨끗해졌네.
아, <laughs> 오늘은 우리 도비도비 맨션 대청소 날이야. 도깨비 최고의 미녀, 나 도도가 사는 집인데 당연히 깔끔해야 하지 않겠어요?
아,
<laughs>
어, 그렇구나. 나처럼 떠돌아다녀야 하는 저승사자한텐 이렇게 깨끗한 집에 사는 친구가 있다는 게 정말 좋아. <laughs>
아, 어, 저기 미남아, 바쁘지 않으면 깨끗한 내 방에 가서 메밀묵 케이크라도 먹으면서 이야기할까?
어?
어때?
어?
<laughs>
어? 아, 도도 같지? 아이고, 다행이다. 방 청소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도도가 들이닥치면 곤란하지. 가만, 지금쯤이면 요미도 내 방 청소를 다 끝내지 않았을까?
어, 어, 어. 조리는 요미가 이 방을 다 치워줄 줄 알고 나갔는데 요미는 저렇게 가버렸으니 이 방을 대체 어떻게 한담? 음, 음, 모두 조리가 소중히 아끼는 물건들인데.
아참! 이 옷에 어울리는 노리개를 찾아봐야겠다.
<laughs> 요미, 내 방 청소 다 끝났니?
어, 어, 조리가 벌써 돌아온다고?
요미, 다 치웠니? 나 정말 떨려. 내 방 물건들이 어떻게 됐을까? 다 정리하고 텅 비어있으면 섭섭해서 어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새 출발을 할 필요가 있어. 무엇보다 깨끗하게 치워놔야 새 물건들을 가져올 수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요미, 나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요미, 나 너무 떨려서 바로 볼 수 없을 것 같아. 준비 다 되면 돌아서 라고 얘기해줘.
어휴, 조리 다 됐어. 뒤돌아봐도 돼.
오, 정말?
어, 어, 이건 아무래도 내 방 같지가 않아. 어, 어, 뭐랄까, 업그레이드된 최고의 호텔 같다고나 할까? <laughs> 우와, 정말 훌륭해. 고맙다, 둥아. 고마워. <laughs> 그런데 요미는 어디 간 거야?
조리, 나 불렀어.
어? 어, 고맙다는 인사는 해야지.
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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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조리, 날 찾았니? 난 여기 있지롱. 어? 어, 이 옷에 어울리는 장신구가 필요했거든. 조리, 네 방에는 당연히 있을 줄 알았지. <laughs> 어때? 멋있지?
요미, 네가 다 치워주기로 했잖아.
<laughs> 이렇게 멋진 방을 왜 치워? 니들 참 이상하다.
어?
<laughs>
방 안 치우면 도도한테 야단 맞는단 말이야.
그럼 도도더러 치우라고 그래. 뭐? 아, 나더러 뭘 치우라고?
요미야! 요미야, 치워줘! 요미야!
음? 어, 발자국이다. 자, 치워야지 깨끗하게.
<laughs> 재밌다, 재밌어.
어? 요미야, 치워줘!
깨끗이 깨끗이 치워야지. 아우, 운동하러 갈 시간이잖아. 좋아, 한 방에 청소를 끝내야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자.
음, 음, 아,
어, 정말 이게 뭐야? 도비도비 맨션이 더 엉망이 됐잖아.
대청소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어, 오늘 하루도 대청소 놀이로 심심하지는 않겠구만 그래. 음.
조리, 넌 여기 치워. 저기도 치워. 찰랑이, 넌 여기 닦아. 저기도 닦아.
응, 그래 그래.
동이, 넌 이쪽으로 싸. 저쪽도 싸. 어, 정말 내가 니들 때문에 불결해서 못 살아, 못 살아. 청소를 열심히 해라. 난 조리방에 가서 놀 테니까. 요미, 너 거기 안 서? 너 앞으로 조리방 출입 금지야. 거기 안 서! <laughs>